안녕하세요, 형님.
하이범.
오늘은 어떤 운동 한번 알려주세요.
오늘은 어깨 운동할 때 사람들이 많이 이용하는 스미스 머신으로 이제 밀리터리 프레스 하는 거. 이제 앞으로 스미스머신 프레스, 숄더프레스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시작하기 전에 궁금한 게 이걸 가지고 앞으로 하시는 분들이 있고 뒤로 비하인드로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형님은 초보자들은 어떤 거를 더 하는 걸 추천해요? 비하인드하고 앞으로 하는 거.
이제 초보자분들은 요즘, 옛날에는 안 그랬는데 요즘은 하도 스마트폰이나 막 이런 걸 많이 하셔가지고 어깨가 좀 앞으로 좀 말린 분들이 많아. 그래서 비하인드를 요즘은 추천을 안 해, 내가.
네네네. 추천 안 해서.
예전에는 등받이 없는 걸로도 <laughs> 비하인드가 이제 다른 부위 동원을 못 시키기 때문에 비하인드를 많이 하라고 했거든. 근데 요즘은 <laughs> 팔 자체가 <laughs> 잘 안 돌아가, 사람들이.
네. 아,
이게 현대 고질병이다. 근데 비하인드의 자세를 오히려 못 잡으면 비하인드가 또 찍어 드릴 건데 비하인드가 어깨에만 힘먹이기는 아주 좋다. 일단은 오늘은 프론트니까 프론트로 해보자고. 프론트 프레스로 스미스 머신으로 하겠습니다.
네.
기울기는 이 정도. 이거 뭐 몇 도다 할 수 없는데 너무 90도로 하면 안 돼요. 이게 가장 효과적인 각도로 해야 되기 때문에 너무 세워서 하면 안 돼요.
음,
이게 그 인클라인 가슴 운동보다는 약간 높게 해가지고 하면 되고, 이 앞뒤 조절하는 것부터 가르쳐 줄게.
네.
일단 이걸 그리고 많이 실수하는 게 너무 예를 들면 뒤로 빼가지고 이렇게 내리고 하는 경우도 많아. 이렇게. 근데 이것도 뭐 틀린 건 아닌데 이렇게 하게 되면은 우리가 지금 어깨 운동을 나는 이렇게는 자주 안 하거든.
네.
이렇게 하고 가슴 거의 가슴 위쪽으로 내려가지고 이렇게 많이 하잖아 보통. 그럼 이렇게 하면 이게 팔이 많이 앞으로 빼야 돼. 빼서 이렇게 내려야 된단 말이야. 이렇게 내리면 안 돼. 스미스 머신은 위로 이것도 말 그대로 수직으로 올라가는데 이거를 근다고 옆으로 이렇게 해서 내리는 경우 이런 사람들도 있어.
음, 음, 음.
이런 식으로 해서 하는 사람들도 있어. 이러면 효과적이지 않지.
네.
수직으로 밀어야 되려면 당연히 이걸 뺄 수밖에 없거든.
네.
그래서 빼고 밀게 되면 이제 또 단점이 있어. 팔에 힘이 많이 들어가.
아, 사두 쪽이?
그래서 이거를 그냥 아싸리 가까이 좀 더 붙여. 그래가지고 앞으로 조금 와. 그리고 이게 내렸을 때 거의 턱하고 거의 닿아야 돼. 이렇게 닿아야 돼. 거의 이 정도까지. 최소 이 정도. 이래도 그냥 바로 수직으로 그러면 이거를 많이 안 빼도 되고, 이렇게 팔이 이렇게 들리지도 않고 살짝 위로 쳐다보고 그냥 위로만 딱 밀어버리면은 그냥 뭐 자세 잡을 것도 없어.
오, 네. 오늘 이거는 진짜 꿀팁이다.
그러니까 나 같은 경우는 어디까지 하냐면 이 뒤에 해갖고 내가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하다가 결국 이렇게 하게 되는 거야.
네. 찾아낸 각이.
그냥 이게 내리면, 아, 이거 뒤로 갔다, 거꾸로 갔다. 그냥 나는 그냥 턱으로 내려버려, 턱으로. 이렇게. 그래서 그냥 올려버려. 그냥 수직으로 올려버려. 이러면은 가슴에도 힘이 안 들어가고, 가슴 동원도 안 되고, 팔에도 힘이 적게 들어가고, 그냥 어깨로만 딱 밀어지지.
네.
그래서 이것도 밀 때 굳이 막 앞을 보고 막 이렇게 가슴 들 필요가 없어.
네.
내릴 때 보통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잖아. 그냥 위에 보고 그냥 턱 쪽으로 내려. 어? 그래서 그냥 밀어버려, 이렇게. 그냥 이렇게 밀어버려. 당연히 이제 이게 또 좋은 게 뭐냐면, 내가 이제 이렇게 할 때 턱 안 깨지려고 딱 잡고 내린단 말이야. 아, 이거 뻥 내려오고 턱 깨져보니까. 딱 잡고, 딱 컨트롤도 되고. 요 이상은 솔직히 내릴 필요가 없거든, 어깨 할 때. 그래서 이렇게 넓이는 내렸을 때 당연히 이제 수직 정도?
네, 저 그 팔 넓이를 물어볼래요.
이거보다 넓게는 안 돼. 이 수직보다 넓게는 안 돼.
네.
오히려 다치는 거야. 딱 수직 정도, 이 정도. 이거 그냥 미는 거야, 이렇게. 원. 그냥 살짝 밑으로 봐도 되고. 나는 이제 추천하는 거는 고개를 너무 내리고 이렇게 가슴을 들지 마라. 고개를 내리게 되면 내리면서 가슴을 이렇게 들게 돼 있거든. 그러면 또 가슴 동원 돼버려. 그러니까 이완할 때 늘어나는 부위가 운동이 될 수밖에 없어. 그러니까 내릴 때는 대부분 그냥 내려서 그냥 밀면 돼요. 아주 간단한 거야, 이거. 이렇게만 하면 돼, 이렇게만. 툭. 이게 이제 자세 크게 신경 안 쓰고 바로 그냥 밀 수 있는 운동. 가장 효과적이더라고, 이렇게 하는 게. 근데 이렇게 하는 게 이게 틀렸다는 건 아니야. 이렇게 내리는 게. 근데 어깨에 직접적으로 옆으로 넓어지거나 옆에 어깨 각을 만들 때는 이렇게 하는 게 더 효과적이다. 제로범 방식. 하고 이제 해볼게. 이제 딱 찍어봐.
네. 이제 하지 말아야 될 행동까지 한번.
아니야, 다 설명했어. 뭐 구독과 좋아요, 구독, 좋아요, 도둑 시청 하지 말자. 오케이? 이렇게 하는 말이야.
그런 그립.
아, 이거는 편한 대로 잡아. 이건 내가 지금 뭘로 잡은지도 기억이 안 난다. 나는 그냥 이렇게 잡았는데, 이렇게 잡아도 괜찮아.
아,
내가 이제 이게 이 선미스를 빼고 하는 게 편하다.
네.
어깨나 각 팔이 편하다. 그럼 이렇게 잡고, 이렇게 잡았는데 불편해.
네.
그럼 이렇게 편해. 그럼 이렇게 잡아.
이렇게 잡는 거야. 내가 이렇게 잡았을 때 위험하지만 않으면 나는 안 위험한 것 같아.
네.
본인이 느꼈을 때. 처음 이렇게 잡는 게 더 각은 나. 이 thumbless로 잡는 게 더 운동은 더 잘 돼.
아,
근데 이제 왜냐면 이게 엄지를 빼니까 살짝 이게 돌아가는 거거든.
네.
외회전이라고 하는데 이거를 팔이 바깥쪽으로 이렇게 돌아가는 거를 외회전이라고 하고, 이렇게 이 방향으로 돌아가는 걸 내회전이라고 하는 거지.
오,
몸쪽으로 돌아가는 게 이렇게 약간 이렇게 외회전이 되면서 어깨가 편해. 그래서 부상을 안 당하려면 thumbless가 좋긴 하다.
썸니스가.
근데 이제 여기서 막 이렇게 미끄러져 갖고 이러지 않을 본인만 알지. 그거는 나는 절대 안 그럴 것 같아. 그러면은 thumbless로 잡는 게 좋아. 원래 나는 처음 운동 시작할 때부터 thumbless로 했는데 한 번도 떨어뜨린 적 없어.
맞.
그건 본인이 제일 잘 알아. 이거 약간 그건 본인이 판단하는 거야. 이거는 뭐 좋아 나쁘고. 나는 30년 동안 thumbless로 했는데 어떻게 보면 이렇게 잡을 때 어쩔 때는 근데 운동하다마다 어깨가 좀 안 좋을 때 맨날 이렇게 잡을 때 운동이 잘 됐는데 또 어느 때는 또 이렇게 잡을 때가 또 운동이 잘 될 때가 있어.
네.
근데 이렇게 하다 보면 또 이 운동이 잘 안 되는 좀 느낌이 안 좋아. 그럼 이렇게 잡는 게 편할 때도 있어. 그거는 본인이 이제 선택하는 거야.
그러면 또 우리가 프레스를 주로 보통 메인으로 많이 가져가잖아요. 그럼 형님이 추천하는 세트 수.
나는 이게 내가 이게 중요해. 프레스를 몇 가지 할 거냐.
네네.
근데 나는 예전에는 무조건 프레스는 두 가지를 했단 말이야.
네.
이걸 하고 덤벨 프레스하고 막 이런 식으로, 아니면 이거 하고 뭐 이런 식으로 두 가지, 세 가지를 했단 말이야.
네네.
근데 최근에는 생각이 많이 바뀌어가지고 한 가지만 해. 한 가지만 하니까 이 한 가지에서 모든 운동이 최대한 돼야 되기 때문에 처음에 한 3세트 정도는 이제 몸풀기로 올라가고 그 뒤에 한 3, 4세트를 이제 본 운동으로 하는 거지.
음, 네.
총으로 하면은 7, 8세트가 돼.
7, 8세트.
근데 처음에 한 3세트는 이제 올라가면서 몸 푸는 거야.
가볍게.
그렇게 해가지고 확실하게 운동을 해야 하고 이제 레터럴이나 후면을 하지. 왜냐면은 프레스를 두세 가지 처음에 해버리면 그 레터럴이나 후면 운동할 때 효과적이지 못해. 힘이 빠진 상태에서 하기 때문에. 그래서 한 가지 한 가지 이제 부위별 전면, 뭐 측면, 후면을 딱 골고루 힘을 줄 수 있게 다 하는 거지.
오,
그래서 이제 많이 프레스 종류를 많이 안 해요. 오늘 스미스로 했으면 다음번엔 뭐 덤벨 한다든지 아니면 다음 어깨 운동할 때는 뭐 해머로 한다든지 이렇게 바꾸는 거지.
네. 음,
돌아가면서 하는 거지.
이것도 좋은 꿀팁이었어요.
장단점이 있으니까. 너무 프레스에 집착은 할 필요는 없었는데 대신에 한 가지를 할 때 정확한 자세로 정확하게 힘 받게 하면 돼.
아, 좋았습니다. 운동 끝나면?
탱크 콥스.
바이번.
바이범.